비신자 언론인이 예수님을 만나면. 덴마크 언론인 샤를로테 로스. 예수 그리스도는 이천 년 전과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활동하고 계시며 경험할 수 있는 분일까? 신자가 아닌 덴마크의 한 언론인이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났을 때 바로 이런 경험을 했다. 그리고 그녀는 이에 관해 책을 썼다. 저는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절대로요. 그런데 라고 덴마크 언론인 샤를로테 로스는 주저하는 신자의 고백이란 부제가 붙은 자신의 책 나는 예수를 만났다 에서 쓰고 있다. 출판사는 그녀에게 이 제목을 쓰지 말라고 조언했었다. 제 첫 책을 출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한 사람은 남편과 편집자 두 명뿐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모두 조용히 있으라고 했지요. 그들은 경멸과 돌팔매질 아니면 최소한 거절당할 거라고 예상했죠. 상사는 제가 언론인으로서 일을 계속할 수 없을 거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샤를로테 로스의 경험은 달랐다. 이 책이 베스트셀러 목록에 올라 거의 이 년 동안 그 자리를 지킬 거라고는 아무도 상상을 못했죠. 그 누구보다 놀란 사람은 바로 저였어요. 그것은 모든 기대를 뛰어넘었죠. 이 책은 현재 일곱 개 언어로 번역되었다. 샤를로테 로스는 거의 매일 그녀에게 감사하는 사람들로부터 이메일, 꽃, 초콜릿, 선물, 그리고 수천 번의 포옹을 받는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이 책에서는 많은 사람이 경험하지만 이야기는 하지 않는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말하고 쓸 수 있는 우리 같은 사람들이 왜 그런 일을 해야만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장난기 어린 즐거움. 샤를로테 로스는 저널리즘 기술과 인맥을 갖춘 완벽하게 적합한 인물로 예수님께 임명받은 것처럼 보인다. 독일 잡지 시체로는 이에 대해 창조주에겐 꼭 집어서 믿지 않는 샤를로테 로스에게 나타나신 것이 장난기 어린 즐거움이었을 것이다 라고 썼다. 샤를로테 로스는 오늘날 연구자들은 우리 중 절반 이상의 사람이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종교적, 영적 또는 정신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경험을 했다고 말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한다. 다른 사람들은 너무 쉽게 종교와 신비주의를 거부하죠. 이것은 또한 샤를로테 로스가 자신의 책을 시작하기 위한 용기와 에너지를 찾는데 수년이 걸린 이유를 설명해 주기도 한다. 무슨 일이 일어났나?
샤를로테 로스는 천구백육십이 년 코펜하겐에서 태어났으며 성공한 저널리스트이다. 그녀는 신문, 라디오, 텔레비전에서 문화, 경제에 관한 주제를 보도하고 수많은 문화 행사를 진행한다. 몇 년 전 그녀는 전혀 예상치 못하게 스페인에서 예수님의 환영을 보았다. 그녀가 이 경험의 진실을 알고 싶어 했을 때 그 만남은 다시 일어났다. 그녀는 기독교인도 아니고 신자도 아니고 구도자도 아니었다. 그녀는 교회적 배경도 영적인 욕망도 전혀 없었다. 그래서 그녀는 과학자, 심리학자, 신학자들과의 대화를 통해 저널리즘적 철저함으로 답을 찾았고 자신의 경계선 경험을 되돌아보았다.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이것은 무슨 뜻인가? 그녀의 결론은 세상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있다 였다. 이로부터 그녀는 자신이 경험한 사랑, 이 특별한 만남의 평화를 책으로 설명해보고 싶은 욕망을 갖게 되었다. 그녀는 한 목사에게서 좋은 조언을 받았다. 경험을 선물로 여기세요. 그 경험에 얽매이지 말고 일상생활을 하고 마음의 기도를 드리고 기독교에 대해 읽고 배우세요. 미디어 전문가들이 존경심을 표하다. 흥미롭게도 다른 미디어 전문가들이 샤를로테 로스의 이 책에 존경을 표하고 있다. 쉐린의 고트프레스는 기독교 일간지에 실린 리뷰에서 이 책은 개인이 자기 삶에 대한 관점의 한계에 직면하도록 만들지만 읽어볼 가치가 있다 라고 썼다. 옌스 베렌센은 주말신문에서 이렇게 말했다. 감탄스러울 정도로 용기 있는 책입니다. 이 모든 배경에는 편파적이거나 오만하지 않은 그저 신뢰할 수 있는 기쁨만이 용솟음칩니다. 토르벤 웬델보는 도서관 문학 사이트에서 다음과 같이 재차 강조했다. 아름답고 강력한 책입니다. 그것에 대한 자신의 태도와 관계없이 여기서는 인간으로서 신을 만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신문에 실린 조스 에이치 크리스텐슨의 코멘트도 인상적이다. 이것에 감동하지 않는 사람은 매우 고집이 세고 마음이 돌처럼 굳은 사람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리보리우스 블라트는 아름답고 강력한 책이며 무엇보다도 인상적일 정도로 솔직하다라고 평했다. 샤를로테 로스는 첫 번째 책을 쓴 이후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흔하고 단순한 일인지 깨닫게 되었다. 얼마나 눈에 띄지 않는 일인지를. 이런 생각과 통찰력은 점점 더 그녀의 마음을 차지했다. 그 만남에는 숭고한 어떤 것이 전혀 없었고 그녀는 그저 수많은 사람 중 한 명일 뿐이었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이 그들이 하나님과 만났던 경험을 나누도록 격려하고 싶었기 때문에 두 번째 책인 우리는 예수를 만났다. 그리고 그것이 다른 사람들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를 썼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